SK그룹이 올해 수출 120조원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3분기 누적 수출액이 87.8조 원을 기록해 전년 같은 기간보다 약 20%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룹은 4분기에도 HBM을 포함한 고부가 메모리 수출이 강세를 이어가며 연간 수출이 120조 원대로 마무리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SK하이닉스가 수출 증가의 핵심 동력으로 꼽힙니다. 지난해 전체 그룹 수출의 54%를 차지한 데 이어 올해는 3분기 기준 65%를 담당하며 그룹의 성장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수출 확대는 납세와 시가총액 증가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올해 3분기까지 4.3조 원의 법인세를 납부하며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큰 폭의 증가를 보였고 시가총액 또한 300조 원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SK그룹은 AI 반도체 등 미래 분야의 투자를 이어가며 2028년까지 128조 원 투자와 연 8,000명 채용 계획을 밝혔습니다.